전산세무 1급 101페이지 90회 기출문제 원가회계 이론문제 6번. 다음에 원가 행태. 원가 행태는 원가의 움직임 얘기하는 거죠. 변동비, 고정비, 준변동비, 준고정비 얘기하는 겁니다. 원가 분류에 대한 설명이 잘못된 것은 원가 행태란 조업도 수준의 변동에 따라 일정한 양상으로 변화하는 원가 발생의 변동 양상을 말하고, 조업도가 증가 또는 감소함에 따라 단위당 변동원가는 증가 또는 감소한다. 2번 틀렸죠? 단위당 변동원가는 일정하죠. 단위당 변동원가는 일정합니다. 일정. 변동비는 총원가가 바뀌는 거지 단가가 바뀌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2번 틀렸어요. 특정 범위의 조업도 내에서는 총원가가 일정하지만 조업도가 특정 범위를 벗어나면 일정한 만큼 증가 또는 감소하는 원가를 우리가 준고정원가를 하고, 조업도의 변동에 관계없이 총원가가 일정하게 발생하는 원가를 우리가 고정원가를 합니다. 그래서 변동비의 특징은 총원가는 조업도의 비례관계, 단위당 원가는 항상 일정하고, 고정비의 총원가는 항상 일정하지만 단위당 원가는 조업도의 반비례관계예요. 반비례관계. 그래서 6번 답은 2번이 틀렸고, 7번 사랑은 제조간접비를 직전 노무 시간으로 예정 배부하고 있다. 당기말 현재 실제 제조간접 발생액이 350만 원이고 실제 직전 노무 시간이 4만 시간일 때 당기의 제조간접비는 10만 원 가소 배부된다. 이 경우 제조간접비 예정 배부율은 직전 노무 시간당 얼마인가? 요거 외워서 우리 이제 가로놓기 하는 거죠. 가로놓기. 차변에는 실제 제조간접비, 실제 발생한 제조간접비가 350만 원, 대변은 예정 제조간접비 배부액, 요 예정 제조 배부액이 재공품 계정 가서 원가 계산하는 거고, 예정 제조간접비 배부액은 예정 배부율 곱하기 실제 직접 노동시간, 실제 직접 노무시간이 4만 시간, 4만 시간이고, 예정 배부율은 연초에 미리 정한 예정 제조간접비를 예정 직접 노동시간으로 나눠서 구하는 거고, 근데 제조간접비 배부 차이가 10만원 가속을 해보니까 그러면 예정 제조 배부액이 실제보다 작다는 얘기예요. 그지? 그래서 대변의 제조간접비 배부 차이가 여기가 10만원, 10만원 가소배부. 그러면 예정 제조원 배부액이 340만원이라는 걸 알 수 있다는 얘기죠. 340만원. 그러면 예정 배부율도 우리가 구할 수 있다는 얘기죠. 예정 배부에다가 실제 직접 노동시간 곱해서 나온 거니까 340만 원을 4만 시간 나눠주면 시간당 배부율은 85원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답이 1번이에요. 가로놓기 문제입니다. 7번 답은 1번. 8번 당사는 결합제품 ABC를 생산하고 있으며 결합원가의 배부에는 순실현 가치법을 사용하고 있다. 다음 원가 자료에 의한 결합원가 총액이 35만 원이라면 C의 결합원가 배부액은 얼마인가? 순실현 가치법이래. 순실현 가치법. 원래 문제가 이렇게 나왔던 건가? 총 판매 가치가 나온 거, 총 판매 가치가. <clears throat> 추가 가공비까지는 주어진 거고, 여기까지는 나온 거예요. 그지? 생산량, 총 판매 가치, 추가 가공비. 그지? 그러면 순실현 가치는 총 판매 가치에서 추가 가공비를 빼면 돼요. 35만 원에서 5만 원 빼니까 A의 순실현 가치는 30만 원, B는 40만 원에서 10만 원 빼니까 30만 원, C는 50만 원에서 10만 원 빼니까 40만 원. 총 순실현 가치는 그래서 100만 원이 되는 거고, 결합원가는 <clears throat> 결합원가가 35만 원. 그럼 35만 원 나누기 순실현 가치 100만 원.
100만 원 해주면 배부율이 0.35가 나옵니다. 0.35. 하나가 0.35면 나머지도 다 0.35. A는 30만 원에 0.35를 곱하면 10만 5천 원. B도 똑같이 10만 5천 원. C는 40만 원에 0.35면 14만 원이 나오겠네요. 14만 원. 그래서 답이 C의 결합원가 배부액은 14만 원. 답이 3번입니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2번. 다음 중 생산부서의 공장 임차료를 판매 관리비로 회계 처리할 경우 발생되는 것으로 틀린 것은 <clears throat> 임차료 제조원가를 임차료 판매 관리비로 처리하면 당기총 제조원가가 가소가 되고, 그지? 임차료는 제조간접비에 들어가니까 당기총 제조원가가 가소가 되면 당기 제품 제조원가도 가소가 되고, 그지? 당기 제품 제조원가가 가소가 되면 매출원가라는 비용도 가소가 되고, 기초제품에다가 단기 제품 제조원가 더해서 기마 제품 빼는 거니까 매출원가가 가소가 되면 당기순이익은 증가하고, 여기 매출총이익도 나왔네, 그지? 매출총이익도 증가하고, 그러면 매출총이익이 증가하니까 결과적으로 당기순이익도 증가하고, 당기순이익이 증가하면 이익잉여금이라는 자본도 증가합니다. 틀린 거는 4번이네. 당기순이익이 감소되는 게 아니라 증가하죠. 그지? 여기까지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10번 한번 볼게요. 10번. 표준원가 제도 하에서 다음 자료를 참고해서 실제 발생한 노무시간 및 실제 시간당 임률은 얼마인가? 시간당 표준임률, 단위당 표준시간, 실제 제품 생산량, 능률 차이, 임률 차이. 표준원가 차이 분석이네. 그지? 차이 분석. <clears throat> 직접 노무비 차이 분석은 가장 왼쪽에는 실제 단가 곱하기 실제 조업도, 실제 원가 가장 오른쪽에는 표준 단가 곱하기 표준 조업도에서 표준 원가, 이거를 가격 차이와 능률 차이로 구분하기 위해서 가운데 표준 단가 곱하기 실제 조업도를 적어요. 여기까지 하고 나서는 가로놓기로 이제 넣는 겁니다. 요것도 해야 되는구나. 실제 원가와 가운데의 차이를 우리가 농업에서는 임률 차이, 가운데와 표준 원가 차이를 우리가 능률 차이라고 하고, 임률 차이가 60만 9천원 유리. 금액은 좋네. 60만 9천원 유리. 그 왼쪽이 작다는 얘기고, 능률 차이는 15만원 불리. 불리하다는 얘기는 왼쪽이 크다는 얘기고, 표준 임률은 표준 단가 시간당 5,000원, 여기도 시간당 5,000원. 표준 조업도는 단위당 표준 시간만 나왔고, 우리 표준 조업도는 항상 무슨 양이 허용돼? 실제 생산량이 허용되는데, 실제 생산량이 <clears throat> 2,000개고, 제품 단위당 한 개 만들 때마다 표준 시간이 몇 시간이니까? 1시간이니까 <clears throat> 2,000개 곱하기 단위당 표준시간 1시간 하면 표준조업도가 여기가 2,000시간이 돼요. 2,000시간. 그러면 5,000원 곱하기 2,000시간이면 표준원가가 1,000만 원이에요. 1,000만 원. 맞나? 5,000원 곱하기 2,000시간이면 1,000만 원이고, 15만 원 분리하니까 가운데 금액이 1,015만 원이란 얘기고, 임료 차이는 60만 9천 원 유리하니까 1,015만 원에서 60만 9천 원을 빼주면 실제 원가는 954만 1,000원이란 얘기입니다.
근데 물어보는 거는 실제 발생한 노무시간 및 실제 시간당 임료를 물어봤구나. 그러니까 실제 조업도하고 따지면 실제 단가를 물어본 거네요. 그지? 근데 실제 조업도 구할 수 있잖아요, 우리. 가운데 금액이 1,015만 원이니까 1,015만 원을 5,000원으로 나눠주면 실제 조업도가 2030시간입니다. 그러면 여기도 2030시간이고 954만 1,000원을 2030시간 나눠주니까 실제 단가가 여기가 4,700원이 되겠네. 4,700원. 예, 그래서 10번 답은 실제 노무시간은 2030시간, 실제 시간당 임료는 4,700원에서 답이 2번입니다. 2번. 여기까지 해서 90회 기출문제 원가회계 이론 문제가 다 끝났고요.